비올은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한 의료용 기기 제조업체입니다. 비올은 2024년 5월 2일 오전 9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1, 19% 하락한 9,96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4월 2일 대비 약 -3, 86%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4년 4월 1일 12,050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5월 8일 5,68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4년 3월 25일 3,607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11월 24일 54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비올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68, 81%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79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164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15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4월 16일 가장 많은 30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4월 25일 가장 많은 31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4.2%에서 약 2.6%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3년 12월 1일 약 6.18%, 최저 지분율은 2024년 4월 25일 약 1.89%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83억 원이며
2015년 30억 대비 약 510.9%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54억 원으로
2015년 2억 대비 약 1743.09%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29.46%입니다.
순이익은 약 44억 원으로
2015년 3억 대비 약 1365.62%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24.15%입니다. 비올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130.95배이며 지난 2019년 2.91배에 비해 약 4402.68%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21.91배이며 지난 2019년 1.04배에 비해 약 2011.47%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14.84%, ROE는 16.73%입니다.
비올의 시가총액은 5,818억 5,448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409위, 코스닥 종목 기준 125위, 의료용 기기 제조업 기준 4위입니다. 매출액은 183억 7,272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143위, 코스닥 종목 기준 1,339위, 의료용 기기 제조업 기준 36위입니다. 영업이익은 54억 1,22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170위, 코스닥 종목 기준 601위, 의료용 기기 제조업 기준 19위입니다.
순이익은 44억 3,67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152위, 코스닥 종목 기준 620위, 의료용 기기 제조업 기준 20위입니다. 지난 3년간 비올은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2년 8월 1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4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